Operator Control, Change Tip Material, Enter를 누릅니다. Tip 교체 전에 재료를 둘 다 tip 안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Unload Model and Support 버튼을 누릅니다. 온도가 올라가며 모델 및 support 재료를 제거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Unload 작업은 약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unload 작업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모델 및 support 재료를 순서에 맞게 제거를 합니다. 미리 니퍼를 준비합니다. 재료 흘러내림을 방지하기 위해 가스켓을 안쪽으로 삽입한 뒤 커버를 닫습니다. Material 레버를 부드럽게 들어 올린 뒤 material을 제거합니다.
헤드에 물려있던 재료가 정상적으로 분출되는지 끝까지 확인하여 제거합니다. 이제 tip을 교체할 차례입니다. 장비에 커버를 올려서 헤드를 중앙으로 거치합니다. 헤드 mount 나사를 풀어주는 tool을 이용해서 헤드를 중앙에 위치합니다. 교체할 tip을 준비한 뒤 liquifier의 나사 2개를 풀어 tip 재장착을 합니다. 헤드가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나사를 풀어줍니다. 상당히 온도가 높은 상태이니 long nose tool을 이용하여 기존 tip을 제거합니다. 새로운 tip을 재장착한 뒤에 나사 2개를 조입니다. 기존의 재료를 삽입하여 ready 상태를 만듭니다. 부드럽게 재료를 밀어 넣은 뒤 material 레버를 살짝 내려 인식시킵니다.
Material cover를 열고 재료 휠을 위쪽 방향으로 올리면서 재료를 ready 상태로 만듭니다. 녹색 불이 점등한다면 정상적으로 ready 상태가 된 것입니다. Select Material Tip 버튼을 누릅니다. 교체된 tip 종류와 tip 사용량을 입력합니다. 정확한 tip 사용량을 입력해야 장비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시트를 미리 장비 안에 넣습니다. Load and Calibrate를 누릅니다. 정상적으로 load 작업을 한 뒤 calibration 파트를 제작합니다.
Auto G0 완료 후에 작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장비 도어를 열어 완료된 calibration job 파트의 X, Y 값을 찾습니다. 돋보기를 이용하여 육안으로 X, Y, Z 값 한 개씩을 장비에 입력합니다. 이상 tip 교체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